안녕하세요. 여수 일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일 토요일 밈 주식이 어, 폭락하였고 비트코인이 하락하였습니다. TQQQ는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알아보면서 TQQQ는 습관적 익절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십 년물, 이 년물, 그 다음에 삼 개월물 이렇게 한번 보실 건데요. 먼저 이 년물에 보시면 지금 삼 퍼센트대, 삼 점 이오 정도 뭐 이렇게 와 있고요. 지금 십 년물 같은 경우는 이 점 구칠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어, 독일이 어, 피피아이를 발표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계속 어, 소비가 어, 소비도 문제고 인플레이션도 문제고 이런 도매자 물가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어, 금리를 올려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경제가 좀 위험하지 않을까, 이런 신호들 때문에 올라왔다고 보는 경향도 있고 뭐 다른 경향도 있지만 일단은 이렇게 올랐다는 것, 그래서 상당히 좋지 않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삼 개월물은 이 점 육팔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개가 역전되지 않기를 바라지만, 어, 일단은 좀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십 년물과 이 년물의 장단기 금리차는 마이너스 영 점 이칠까지 줄기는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꺾어서 올라갈지 아니면 이렇게 있다가 다시 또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주-, 유심히 한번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이건 전년 대비 독일 생산자 물가, 그러니까 도매로 가격을 얼마만큼 가격이 올라갈 것이냐를 봤는데 전년 대비 삼십칠 점 이 퍼센트라는 가격이 올랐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이 오른 거죠. 그래서, 어, 독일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당히 좋지 않다. 근데 유럽의 중심은 독일이기 때문에, 어, 독일이 이렇게 좋지 않다면 다른 국가는, 어, 뭐 불보듯 뻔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유럽이 좀 좋아지지, 좀 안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월 대비, 그래서 지난달 대비 오 점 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예측을 영 점 육을 했는데 오 점 삼 퍼센트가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상당히 좋지 않다는 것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스 문제도 있고 여러 문제도 있지만, 어, 앞으로 독일이 이렇게 계속 안 좋은 시그널들을 보낸다면 유럽의 경기 침체가 먼저 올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되면은 미국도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크지 않느냐는 부분들을 좀 예측을 조심스럽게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제 이제 비트코인은 이렇게 급락을 해주면서, 어, 이만 천 포인트까지, 이만 천 달러까지 이렇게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만 오천에서 갑자기 이만 천까지 조금, 어, 많이 빠지고 있는 상태니까 여러분들도, 어, 비트코인과 나스닥이 뭐 연동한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상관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유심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비비와이라고 밈 주식이죠. 어, 이 주식이 이렇게 올라왔다가 지금 이렇게 폭포수처럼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어, 이때 팔월 한 중순 정도에 십일 불이었던 게 다시 이렇게 치고 빠져서 올라가서 이렇게 물론 번 사람도 있겠지만 이렇게 다시 떨어지면서 꼭지를 잡은 사람들은 이렇게 손해를 보고 있다. 그래서 밈 주식이 투자로 몰렸다가 이렇게 빠진다는 것은 거품이 조금 꺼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장기 플랜은 현금을 가지고 기다린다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현금을 챙겨 놓으셨다가 뭔가 하락이 엄청 세게 왔을 때 그때 들어가시면 좋다는 거지, 지금 어느 정도 조금 먹겠다고 위험하게 현금을 다 쓰시면 나중에 쓸 현금이 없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서 현금을 좀 보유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저는 현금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어, 보유하시는 게 좋다 하지만 정말 나는 뭐 이렇게 좀 단타를 잘한다, 단기적 플랜을 가지고 있다 하신 분들은 오 대 오까지, 일억이 있다면 오천만 원은 현금을 들고 계시고 오천만 원은 뭐 단기 플랜으로 하셔도 좋겠지만 조금 더 현금 비중을 가지고 가시는 게 좋다. 그리고, 어, 기술적 반등으로 TQQQ 기준으로 삼십팔, 사십팔, 오십육에 분할 매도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먹더라도 여러분들이 습관적 익절을 통해서 어느 정도 수익을 챙겨 놓으시는 게 항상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팔 불은 한번 왔죠. 어, 몇 번 왔으니까 이때 이제 어느 정도 저는, 어, 매도를 해서 수익을 좀 챙겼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지금 올라왔다 지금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어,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일단은 저는 이렇게 올 때마다 분할 매도를 해서 항상 수익을 챙겨 놓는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나는 다 먹어야지, 나는 전체를 엄청나게 지금 먹어야지 하는 생각보다 지금은 아직까지는 하락, 하락장이고 어느 정도 지금 경기에 대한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보면은 하락에 대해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 어, 시장에 대해서 너무 긍정적으로 보기보다는 약간은 지금은 좀 보수적으로 보시면서, 어, 분할 매도를 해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와 생각이 다르신 분들도 있겠지만 항상 저는 이렇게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챙기시는 게 단기적으로는 좋다. 장기적인 것과 단기적인 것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단기 플랜 똑같습니다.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단기 플랜 사십에서 이십 퍼센트로 이때 분할 매수를 했고, 삼십팔 불이 와서 제가 삼십팔 불, 어, 사십팔 불, 오십육 불에 분할 매도를 하면 좋겠다. 그래서 삼십팔 불은 왔기 때문에 우리는 분할 매도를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 장기는 일 년에서 이 년까지 기다릴 수 있는 게 장기지, 어, 저 육 개월 기다릴 거예요, 삼 개월 기다릴 거예요, 이거는 장기가 아닙니다. 이건 단기예요. 어, 초단타로 데이 트레이딩 하는 거는 단기 플랜에 속하지도 않고 그거는 데이 트레이딩이고, 단기는 최소한 육 개월 정도에서 삼 개월 정도는 보셔야지 이게 그나마 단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로, 어, 명칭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명칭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에스제이비라는, 어, 이걸 볼 건데요. 어, 제가 여러 번 뭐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어, 정크 본드, 그러니까 정크 본드의 반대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정크 본드가, 어, 좋지 않으니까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앞으로 부도가 난다, 좋지 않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조금 올라와서 주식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얘네들도 이렇게 떨어졌죠. 근데 지금 어때요? 얘네들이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조금 더, 어, 정크본드에 대한 시각은 안 좋아질 것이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고민을 해 가시면서, 어, 앞으로 장이 조금 더 안 좋아질 수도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티큐큐큐를 보시면 이렇게 쭉 떨어져서 항상 기술적 반등이 있어 왔죠. 여기도 제가 오십이 불부터 분할 매도를 쭉 해가자 라고 말씀을 드렸던 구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사지 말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삼십오 불부터 분할 매수를 해서 이때 올라오면은 분할 매도를 하자, 삼십팔 불부터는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물론 우리가 사십팔 불, 오십육 불이 오면 좋겠지만 이때까지 못 갈 확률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습관적 익절을 해 가시면서 여러분들의, 어, 수익을 좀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삼십팔 불에 저는 매도를 하여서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런 것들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사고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엑스엑스엘도 지금 이렇게 쭉 올라왔지만 다시 좀 떨어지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 주식들이 조금 좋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보수적으로 보시는 걸 계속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qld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오십구 불 이 정도에서부터 쭉 떨어질 때만 매수하자 이렇게 매수했고요. 지금은 어느 정도, 어, 수익권에 있는 상태고, 제가 이때 매수하지 말고 좀 기다리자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올라갈 때는 매수하는 게 아니다. 반대로 떨어진다면 매수하는 게 좋고요. 만약에 나는 처음으로 큐엘디를 매수한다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게 좋고요.
기존에 매수하셨던 분들은 만약에 삼십팔 불 이하로 떨어지면 그때 매수하시는 걸 좀 고민해 보시면 좋고, 지금은, 어, 매수의 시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스에스오도 오십구 불 때 여기서부터 사면 좋겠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올라갈 땐 사지 않는다, 떨어질 때만 이렇게 사겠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갈 때는 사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십일 불 오십이 점 이 밑으로 오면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없는 분들도 지금은 저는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어, 애플도 지금 이렇게 쭉 가고 있지만 떨어졌습니다. 그때도 여기서 올라갈 때도 저는 사지 않는 게 좋고, 백오십칠 불까지 오면 좀 기다려서 여기서부터 매수를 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 이때부터 매수를 하셨다면 지금 충분한 수익 구간에 있을 것이고요. 어, 나는 장기로 애플을 모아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백이십팔 불, 어, 어, 백삼십 불대까지는 좀 떨어지면, 아니면 하다못해 백사십 불대까지 떨어지면 그때부터 매수를 하시는 건 괜찮지만 너무 지금에는 올라와 있기 때문에 매수 시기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엔비디아도 지금 뭐 이백 불대부터 이백, 뭐 한 삼십 불대부터 이 정도부터 우리가 사왔죠. 여기 올라갈 때는 제가 사지 말라고 이때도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내려올 때도 이 정도는 아니다. 여기서부터 사오셨는데 여기 올라갈 때는 아니다. 어, 조금 떨어지면 사는 게 낫고, 기존에 계신 분들은 백사십 불 이하로 떨어지면 그때 매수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소도 이백팔십팔 불부터 이렇게 떨어질 때만, 떨어질 때만 매수하자, 이렇게 해서 매수하자 말씀드렸고요. 올라갈 때는 매수하는 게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더 떨어지면 이백사십 불 정도 떨어지면 그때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테슬라도 뭐 구백을 찍었다가 다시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갈 때 아니다. 여기도 팔백 불 때문에 오면 그때 사자. 어, 그래 칠백 불 사고 육백육십 사고. 그래서 여기도, 어, 내가 뭔가를 테슬라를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기준으로는, 어, 한 하다못해 한 칠백 불대, 칠백이십 불대 뭐 이 정도 오시면 그때부터, 어, 매수를 조금씩 해가는 거는 괜찮지만 지금은 아직 여전히 조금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하락 곡선을 그리고 있고 이렇게 지금 반등을 했지만 약간 힘이 빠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저는 장기적으로 보면 좀 하락할 가능성들이 크다. 어, 지금 시장 경제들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현금을 충분히 보유하셔서 나중에 시장이 뭔가 하락이 나오면 그때 가서 주워갈 수 있는, 어, 여러분들이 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할 생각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대로 어, 포트폴리오를 준비하는 중이고요. 지금 현금을 열심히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어, 많이 모으셔서 나중에 큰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